핑크, 화이트 LED 스탠드의 매력 탐구, 공부, 독서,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다채로운 LED 스탠드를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오엘라 무선 충전 LED 스탠드 핑크 LS01W가 학습 집중력을 높여줄 놀라운 가격으로 찾아왔어요. 45% 할인된 29,900원에 만나보세요. 무선 충전 기능까지 갖춘 이 스탠드로 더욱 편안한 학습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4위입니다. 아이클 벌브형 LED 책상 조명으로 집중력 up. 학습 효율을 높여주는 학생용 스탠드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30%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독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3위입니다. 눈 건강을 지켜주는 듀플렉스 LED 독서등. 자바라 디자인으로 원하는 대로 각도 조절이 자유롭고 55% 할인가로 13,500원에 만나보세요. 집중력을 높이는 학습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2위입니다. 루미카사 LED 스탠드로 학습 효율을 높여보세요. 눈부심 방지 기능과 접이식 디자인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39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공간 활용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LED 3단 접이식 조명등이 6,690원에 학습용 스탠드로도 활용 가능하며 책상 위를 밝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줍니다.